냥코 냥코 내가 오늘 태권도 고양이를 얻어서 3년 진화를 해다냥.
그래가고요, 태권도 고양이를 하겠습니다. 냥코.
일곱 번을 깨지면 또 한다냥.
따따따따.
내가 진짜다자. 가짜주네 덤벼라.
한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내가 제일 잘하자 거다고. 내가 제일 잘하냐. 내가 제일 잘하냐. 내가 진짜 잘하냐. 냐고 냐고 내가 제일 잘하냐고. 냐고 내가 이긴다냐.
응, 죽였죠?
성에 쏘면 죽기 때문에 양하겠다냐고.
응. 파동한테 죽었다냐?
내 성민조가 그렇게 되지도 않는다. 왜 죽냐고, 냐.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 다 나왔다냐. 네가 이겨서 내가 제일 잘하고.
냥, 냥.
코 내가 이겼다냐.
응, 생일 선물.
뒤돌려 자기에서 이서다냐.
얘 너무 싫다냐.
근데 여기에 제가 얻었어요. 태권도고양.
날 번지를 받아라냐고.
발차기를 받아.
발차를 또 발차기 또 발차기 파도로 자지셨어요. 내가 이거 내가 이거
파동. 야, 파동을 보여줘.
파동탄.
응, 죽었어? 안 키무지? <laughs> 신기다.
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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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개다리 얼마다냐. 너무 싫다냐. 너무 싫다냐. 쟤는
아, 원래 다리 다친 거 아니었으면 오늘 놀러 가는데. 하지만 다음 주에 놀러 가지.
너무 싫다냐.
그럼 기린으로 빼야 돼.
나 길을 안 쓸 건데. 나의 점수를 안 받을 건데.
태권도 고양이야 발차기를 받아다녀.
엥 약골. 엥 약골. 엥 약골.
파동을 터진다. 파동.
응.
내 발차기에 죽어가냐.
나는
싫어져요. 한 번 더 빼겠냐 아니야.
그러면서 태권도 발차기에 튀겨가. 뭐하러냐 오느냐. 너무 싫다냐고 냐고. 하나로만 사랑해도 된다냐. 사람이 있어. 왜 이렇게 사람이 계세요?
차람이 차람아 떠나요. 차람이 내 손에 떠나.
자전거리 만드는 게 먼저 아니라
모든 게 길다. 파동 터져라냐. 파동.
야, 이제 그리고 모두 채플에 대해 알고 있었던 거지. 왜
근데 여기서 뭘 주지냐? 냥코 냥코 레어 티켓 냥코 냥코 티켓 냥코 티켓 냥코 티켓. 고양이 도령이다 냥코. 초고난도가 초고난도가 아니다.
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딜딜딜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예, 이거 저번에 올렸었죠. 근데 요번에 또
어.
아날 파도.
진짜 파동이 터졌구나.
왜 갑자기 파동이 잘 터지느냐?
이지한테 똑똑하게 강한 개미지만
파동 터져라냐? 파동에 나의 분노를 받아라냐? 냥코 냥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왜 썩은 계란 주제? 잘해라냐? 네가 파동을 없애주지. 스승의 말을 들어야지.
고대 담아 하나가 더 있어요.
냥코 냥코. 여기서 막히고 있지 않다냐.
간장, 게장, 간장, 게장.
때리면 호수가 나서
미친 듯이 나오는
또 파동 할게.
누가
냥코 냥코 내가 이길 거냐? 내가 이길 거냐?
또 때려. 또 때려. 자동으로 죽어라. 자동으로 뒤진 구레타마. 지금 개가 지금 푸딩에 지금 무응하는 거니? 아니면 내가 잘못한 거니? 얘 구레타마 지금 날라갔잖아요. 걔 너무 이상해요. 늙은이에요, 늙은이.
네.
그냥 또 뒤져봐.
1라운드가 더 있다는 걸 이제는냥. 냥쿠 냥쿠.
응. 세 대 다 때렸어. 분명히 세 대 다 때렸어.
냥쿠 냥쿠 냥쿠. 난 너무 약해 나. 이렇게 쉬운 걸 누가 먹겠느냐. 근데 날 먹겠다냐. 아마도.
다 때렸네. 바이.
그럼 다 때려버려.
끄면 안 될까요? 네? 어제 끝나요?
내가 이겨서냐. 나는 태권도의 무술자. 태권도 고양이. 나는 태권도 고양이다. 태권도 포가 아니라 태권도 발차기.
캥거루가 나왔다니. 뒤지기만 해라.
내가 너의 발차기를 죽여주지. 봐봐. 봐봐봐. 자동으로 터져 죽어라. 장난이다. 따다다다.
푸딩 하나가 날라갔어요. 태권도 고양이가 많이 날라갔어요. 자동으로 곧 날라간다.
계속 때려 때려 때려냥. 사실을 알고 보면 이거 너무 싫다냐. 저래비! 너 태권도 고양이지?
어우씨.
내가 태권도 고양이. X, Y. 자, 자.
한대 컷! 한대 컷! 한대 컷! 한대 컷! 에이씨. 에라 모르겠어.
딱 죽었다냐.
잠깐만요.
양야 손에 죽었다냐. 그러냐. 야, 그래도 내가 이겼다냐. 내가 이겼다냐.
준아, 나 뭐 있는 줄 알아?
그거.
예쁘다.
사람이
나왔어요. 사람이시.
자동 터져다냐. 내가 이겼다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다.